순간에. 아, 이뻐 해야지. 아, 이뻐. 아, 이뻐.
그거 안 이쁜데?
<laughs> 잘 자라. 그래. <laughs> 어? 누나들이다.
누나들이다, 누나들.
누나들이다. 어, 다쳤대. 누나 다쳤대. <laughs> 누나 안녕. 그래, 누나 안녕. <laughs> 누나 안녕. 씩씩하다. 누나 씩씩하다. 그치?
<laughs> 엄청 열심히 쳐다봐.
<laughs> 아우, 꽃, 꽃 볼까, 다시? 응?
지안아 갑자기 뒤도니까 뒤에 대머리 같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뻐. 다시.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아, 이뻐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이뻐. 아, 이뻐. <laughs> 아, 이뻐라. 그것도 만지고 싶어? 니네도 꽃 예쁘게 펴. 응? 응? 오, 오, 오. 오. <laughs> 따면 안 돼. 어, 땄어? 땄어?
안 땄어, 안 땄어.
아니지? 만지고 싶어. 아유. 응. 어, 어.
어? 에이, 꽃, 그럼 꽃, 꽃 아야 해.
어.
꽃 아야. 그렇게 따면 안 돼. 그거 먹으려고 그러지, 너.
<laughs> 주세요. 주세요. 그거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어머, 어머. 손 빠른 거 봐. 주세요. 주세요. 어, 깍지고 있어.
주세요, 엄마.
엄마 주세요.
엄마 주세요. 어, 뺏겼지, 뭐.
묻어있어. 아직도 묻어있어. 어.
이모 간다, 이모.
한번 와봐.
그래, 한번.
한번 와봐. 제지야.
이모 잘 다녀오세요, 그래.
제지야. 이모 갈 건데 이모도 안 봐줘? 딸꾹질에 추워? 최지안. 오구 딸꾹질해. 오구 딸꾹질해.
이모 데리고 가, 그래.
가자.
<laughs> 잘 가.
갔다 올게. 잘 갔다 와.
지안이 안녕.
지안이 안녕.
빠이빠이 해봐.
쳐다본다. <laughs> 지안이 안녕.
빠이빠이.
지안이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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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갔다 와.